환경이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그쵸? 누군가 저를 알아주길 바랬지만 여기 3명 마누라 챙기고 우리 시아버지도 3명 마누라 챙기느라고 저 챙겨줄 겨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정을 책임지느라 그렇게 80kg로 스트레스 살을 찌우면서 그렇게 살았었거든요. 네. 근데 어쨌든 시집 2번 가니까 좋긴 좋더만. 능력 있죠?
네,
능력 있죠?
네.
그 남편이 더 능력 있는 게 하나 있어요. 아, 나 술을 엄청 좋아해. 아, 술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술만 먹었다고 했냐 저냐 욕 엄청 먹었어요. 그래서 좋은 게 하나 있어요. 오래 살 것 같아요. <laughs> 네, 술 먹고 그냥 아주 만만한 게 나아요. 네, 근데 그랬던 남편이 변했어요. 제가 웃고 다니면서부터 지금은 저의 모든 SNS 홍보 마케팅 관리를 해주는 아주 좋은 협력자가 됐습니다. 이제 자기가 평생을 술 먹고 저 괴롭힌 게 미안해서 이제는 아무 소리 안 하고 제 속옷도 빨아주고 바지도 다려주고 이제 나가서 관리 잘하라고 도라지도 다려주고 너는 이런 남편 없어, 이런 남편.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따라해주세요. 내가 변해야.
내가 변해야.
나라가 변한다.
나라가 변한다.
내가 변해야.
내가 변해야.
남편이 변한다.
남편이 변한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그러니까 아까 우리 선생님을 여기로 모실 게 아니고 선생님이 나와서 강사하셔야 돼요. 맞죠? 네, 그러면 남편도 나와요. 맞죠? 자, 두 번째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저 따라해주세요. 내가 변하면 세상이 변한다.
내가 변해야. 세상이 변한다.
내가 바뀌어야 세상이 바뀐다.
내가 바뀌어야.
우리 여기 계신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소중하지 않으신 분이 없습니다. 선생님들이 세상을 바꾸실 분들이에요. 그리고 이 바꾸실 분들이 여기 오셨다는 건 굉장한 행운이십니다. 맞죠?
네.
이럴 때 박수 한번 주시면 네, 저에게 갑자기 주어진 시간입니다. 하지만 이 시간이 저한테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저는 지금 제가 강의를 하러 다닌다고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오히려 현장에 가면은요, 제가 사랑을 갖고 옵니다. 맞죠?
네.
네, 우리 선생님들도 아마 저보다 훨씬 더 강의를 잘하시고 뛰어나신 분들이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랑과 복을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쳐보셔야 돼요. 해병대 박수 아시죠?
네.
우리 김기현 선생님 해병대 나오셨어요? 안 나오셨어요? 왠지 통채는 나오셨을 것 같아요. 우리 조강훈 선생님 어떠세요? 나오셨죠?
절대 안 나왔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우리 김광호 선생님.
아, 육군 나왔어요.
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육군 최고입니다. 자, 해병대 박수는요, 위에서 아래로 치시는 건데요. 자, 해병대 박수와 복도 많아 박수로 바꾸겠습니다. 외쳐보실 거예요. 복도 많아, 시작! 복도 많아, 복도 많아, 복도 많아, 복도 많아. 누가? 누가 복이 많으세요? 내가! 맞죠? 다시 한번 더 크게 그럼 시작! 복도 많아, 복도 많아, 복도 많아, 그만! 복도 많아 했으면 웃어야 돼요. 이렇게 마지막에 나를 위해서 큰 웃음 한번 퍼올리실 거예요. 복도 많아 세 번에. 자, 준비하면은 야! 한번 해주세요. 준비!
야!
다시 한번 준비!
야!
자, 복도 많아 하고 박장대소입니다. 시작! 복도 많아, 복도 많아, 복도 많아. 아!